네, 할렐루야. 오늘은 갈라디아서 4장을 읽었습니다. 자, 4장에서도 역시 율법에 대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3장에서 우리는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하여 바울 사도는 마음이 막 너무 아파서, 야, 너희들 참 어리석구나. 이 어리석어. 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너희 눈앞에 밝게 보이는데 왜 엉뚱한 짓 해? 왜 율법 따라가? 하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는 모습을 우리는 3장에서 읽었습니다. 자, 오늘 4장에서도 역시 그 마음 그대로 오고 있죠. 그러면서 그에게 이제 비유로 몇 가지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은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다 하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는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다. 자, 여기 있는 얘기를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왕 세자, 왕의 아들이 있어요. 이제 왕의 아들인데 세자예요. 책봉을 받았어요. 근데 아직 어려. 예, 어려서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왕이 누구에게 맡기겠어요? 자기 신하에게 그 세자를 맡깁니다. 그러면 세자에는 그 신하의 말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배워야 되고 공부하고, 공부 안 하거나 뭐 잘못하면 책망도 들어야 되고 꾸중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종의 종이 된 거예요. 종이 종에 대해서. 그러니까 <laughs> 종이 좀 말이 좀 이상하지만 하여튼 종이 시키는 대로 그런 해야만 합니다. 하지 않으면 야단 맞고 꾸중 듣고 책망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라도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자기 신하 밑에 자기가 들어가서 그에 배워야 돼요. 그래서 배우고 오히려 그 종에게 내가 이끌림을 받아요. 그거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잘못하면 혼나고 야단을 맞고 공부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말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 것이 그 세자가 할 일입니다. 근데 언제까지 그러냐? 이제 왕이 오르는 그날까지 그는 그 종 밑에, 그 신하 밑에서 공부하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 이와 마찬가지예요. 근데 일때는 어떻게 돼요? 왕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어때요? 절대로 그 왕, 그 신하에게 내가 복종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절대로 복종되질 않아요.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왕이 됐어요. 왕이 되면 지금까지 나를 가리키고 나를 꾸짖기도 하고 책망도 했던 그 신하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나의 신하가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가 나보고 이러니 저러니 말 못해요. 이제부터는 내가 어때요? 그 신하를 주장하는 거죠. 그리고 신하를 내가 명령하는 것이고 내 종으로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렸을 때에는 종처럼 그렇게 배워야 되고 가르침을 받고 그 신하의 종이 돼서 오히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자기가 되면, 왕이 되면 그 신하는 자기 신하가 돼서 자기 밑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것이 왕의 위치예요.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그랬어요. 자, 우리 일반 생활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큰 부자가 있어요. 부자가 있는데 자기 아들이 아직 어려요. 그러면 어때요? 다른 사람한테 그 사람이 돈을 주고 부리는 종이나 똑똑한 어떤 선생님을 불러다가 그 다음에 어때요? 가르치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는 그 선생님 밑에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은 이 집보다 뭐 부자거나 뭐 큰 게 아니야. 뭐 가난한 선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공부했어요. 가르침을 받아요. 근데 일단 때가 돼서 그 집에 가장이 되는 그 순간에는 어때요? 이제는 그 선생 말을 안 듣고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그 선생도 자기가 부릴 수가 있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로 이거예요. 자, 우리도 어렸을 때에는 세상 초등학문에 이끌려서 종노릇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일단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그랬잖아요. 자, 때가 됐다 그 말이죠. 때가 되면 아직도 우리는 초등학교 시절에 있는 그 생활대로 하는 게 아니다. 네. 이걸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들이 있어요. 많은 종교들이 있어요. 불교도 있고 유교도 있고 뭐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이런 종교들이 많은 윤리와 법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를 어떻게 하죠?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가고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이렇게 살아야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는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그대로 따라가는 거지. 거기에는 그런데 그들이 가르치는 모든 교리와 조건과 이런 것들은 다 있어요. 그건 좋은 거예요. 사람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그를 의롭게 만들어주느냐 그거지. 그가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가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느냐 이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초등학문과 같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불교도 철학일 뿐이잖아요. 그거 좋은 일 많이 해요. 예. 한학자들, 그게 유교, 뭐 그 사람들 공자 맹자 얘기, 아 멋있는 얘기 너무너무 많아요. 좋은 거 굉장히 많아요. 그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좋아요. 근데 그것이 나를 의롭게 만들어주냐? 아니야 이거예요. 절대로 나를 의롭게 만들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들이 얘기한 거 가지고 노력하고 애쓰고 또 노력하고 애썼지만 안 되는 거예요. 의로워진 거 아니에요. 루터가 그랬잖아요. 예? 루터가 자기는 성경도 많이, 많이 그 캐토릭에서 공부 많이 했어요. 신부 수업 다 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무릎을 꿇고 계단을 올라가면서 자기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지만 안 되잖아요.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봐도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초등학문이라는 건 세상의 종교라는 거, 이게 다 초등학문 같아. 그러니까 아무리 애를 써봐야 의롭게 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세상 짐이 더 무겁게 오고 죄악이 무겁게 오고 나의 약함과 무지함이 나를 누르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모든 거, 도덕과 윤리와 율법을 아무리 적용을 해봐요. 세상의 종교들 많이 그 많은 것에서 진짜 해탈된다, 뭐 내가 자유함을 얻는다 말은 하지 정말로 그렇게 된 사람이 어딨냐 이거예요. 아무도 없어요. 오히려 더 많은 무거운 짐이 그를 짓누르고 그를 억압하고 너는 죄인이야, 네? 너는 약한 자야, 너는 해결할 수가 없어. 그게 절망하는 거죠. 이게 세상 초등학문이에요. 근데 때가 왔어. 뭔 때가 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신 거예요. 어떻게 돼요? 주님이 나의 죄짐을 다 가져가셨어요. 할렐루야. 그러고 보니까 어때요? 나는 이제 의인 된 거예요. 자유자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라고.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은 초등학문과 같아. 그런데 그것이 나를 의롭게 할 수가 없어요. 나를 천국으로 데려갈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 수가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봐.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탁 받은 그 순간 나는 하나님의 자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할렐루야. 아, 그래서 아빠 아버지 하고 부를 수 있는, 세상의 모든 학문 아무리 해봤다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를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아무도 없어. 누구도 하나님이 그를 인정도 안 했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 아무리 지식이 많고 철학을 가지고 있고 많은 종교를 섭렵했다 하더라도 그는 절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그를 자녀로 안 받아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내 안에 계시기만 하면 그 하나님의 영이 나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기독교의 복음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5절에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시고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했다. 이제는 종이 아니다. 너는 아들이야. 이제부터는 누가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받을 자다. 할렐루야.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죠? 우리는 하늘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 하늘나라를 차지할 자라면 이제 영원토록 그 나라는 나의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복음이에요. 자, 그러면서 여기 8절에 이제 우리 이방인들을 향하여 이런 얘기죠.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했더니, 여기 종노릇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어때요? 이 종교 저 종교 뭐 이거 좋다는 거 다 해보고 이렇게도 고행해보고 저렇게도 수련을 해보고 별짓을 다 해봤어. 그렇지만 거기에 종노릇 했다. 거기 종노릇 했어요. 그러나 거기서 너는 바른 진리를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 아신 바 됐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끝난 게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셨다. 이게 중요한 거지. 그렇죠? 이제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셨걸. 어찌 다시 약해서 천박한 초등함으로 돌아가려느냐. 근데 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고 그러냐. 그죠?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그냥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지키고 막 이렇게, 이게 아니다 이거죠. 오늘 우리는 그런 것에 매여 있는 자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바울이 안타까워. 내가 지금까지 너희들에게 전한, 내가 너희를 위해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렵다. 그렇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니. 자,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내가 이방인 전도자가 됐잖아. 그래서 이방인처럼 그렇게 너희들과 같이 살고 있잖아. 그러니 너희들도 어떻게 나처럼 좀, 나를 좀 본받아 좀, 나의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신앙, 그 믿음 가져. 이렇게 지금 아주 간곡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자신의 몸이 약한 것에 대해 얘기를 해요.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알아. 예, 몸이 약해요. 그에게 한 가지 사탄의 가시가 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내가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복음 전한 것을 너희가 알지 않냐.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을 때. 그러니까 자기가 이 아픈 거, 고통스러운 것 때문에 아무 예수 믿는 사람은 왜 저래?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 능력이 있다고 그러면 다른 사람 다 고쳐주는데 하면서 자기는 왜 못 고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겠죠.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시험이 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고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구나. 난 너희들이 그렇게 해준 그 은혜, 그 사랑 너무 고마워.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에? 그것이 너에게 축복이었다 이거죠. 그게 나를 사랑해줬고 나를 받아줬고 그래서 내가 전했던 이 복음을 너희가 받은 것, 그것이 너에게 복이었다. 근데 지금 어디 있냐? 내가 너에게 증언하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 눈이라도 빼어 내게 주었을 것이다. 그런즉 내가 너에게 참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냐? 예. 너희가 나를 그렇게 눈이라도 뺏어주려고 하는 그런 정도로 나를 사랑하고 내 말에 귀를 기울였고 이 복음을 받고 는 기뻐하고 즐거워했는데, 근데 지금은 나하고 원수가 됐냐? 이제 이렇게 거죠. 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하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다시 말하면 유대교에 속한 자들, 율법에 속한 자들이 와서 얼마나 열심으로 막 그냥 일을 하고 열심으로 막 가르치고 막 이렇게 자기들 돌보고 그러니까, 야, 저 사람들 막 열심히 대단하네. 우리 그렇게 하지. 아, 몰라, 그렇잖아요. 이단에 속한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사랑이 많은 것 같아. 얼마나 열심히야. 뭐 그들은 뭐요, 자기 모든 생각 다 포기해버리고 거기 막 열심히 하고, 그리고 한 사람을 막 데리고 오려고 뭐 그냥 최선을 다해요. 그들의 열정이 우린 뭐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그 정도로 열심히 한다 이거예요. 자, 그렇게 열심히 해도, 그렇죠? 그것은 좋은 뜻이 아니야. 오직 너희를 어떻게 이간시켜서 너희로 그들에 대하여 열심을, 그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함으로 사모함을 받으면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쓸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다. 좋은 일에 대해서는 열심히 해야 되겠지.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원성을 높이 하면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습니다. 예. 그냥 내가 열심히 좋은 일을 열심히 하면 내가 얼마나 좋겠냐. 그런데 너희가 지금 그렇지 못하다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잖아요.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다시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겠구나. 이 정말 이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게 녹아 나왔는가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 너에게 큰 소리 쳐야 되겠냐? 예?
아직도 내가 너희들을 믿을 수가 없구나. 왜? 너희들 속에 자꾸 그런 사상, 율법에 대한 얘기, 율법 사람 따라가는 그것이 아직까지도 내게 풀어지지 않았어. 너희 중에 아직까지도 남아있구나. 아직도 그 찌꺼기가 있네. 이렇게 지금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데, 자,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하갈을 통해서 낳고 하나는 이삭을 통하여 사라를 통해서 낳는데, 하나는 약속의 자녀고 하나는 어때? 여종에게서 낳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 낳다. 하나는 여종이고, 여종에게서는 어때요? 육체를 따라 낳은 거예요. 이게 세상적인, 세속적으로. 그러나 자유 있는 여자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다고는 약속을 따라 낳다 그거죠. 근데 자, 이것은 비유다. 이 두 여자는 두 언약이다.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하갈이고. 그러니까 이것은 육신의 이 모세를 통하여 준 시내산의 언약은 너무 죄를 짓고 악을 행하니까 그걸 경계하기 위해서 준 육신적인 문제를 때문에 준 것이지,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한 게 아니라 인간의 삶, 우리들의 육적인 삶에 너무나 죄를 짓고 악하게 사회가 무너지니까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거예요. 이게 시내산의 언약일 뿐이다. 그러나 언약은 언약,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언약, 의인의 의로운 언약은 자유에 있는 여자 사라를 통하여 낳은 이삭의 자녀예요. 바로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내산 언약이고 예루살렘 언약이 있는데, 시내산 언약은 그것은 육체적인 것이야. 육적인 거야. 죄 때문에 만들어준 거야. 그러나 언약의 자녀는 구원의 역사를 따라 일어난 거야. 구원에 따라서. 그러니까 언젠가는 육신의 자녀 내쫓아라. 그러니까 모세가 시내산 모세의 언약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잖아요. 예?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들어가는 거지 율법을 따라는 하늘나라 갈 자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런 거로 어떻게 여종 내쫓아라. 여종과 그 아들 내쫓아라. 율법은 어느 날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될 거예요. 어느 순간. 그렇죠? 떠나가게 돼요. 우리 하늘나라에 갈 때 율법 가지고 갑니까? 율법은 이제 떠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는 뭐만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 주님의 십자가에 그 크신 언약, 그 언약 하나만 들고 가는 거예요. 예수 이름 가지고 가는 거지 율법 가지고 의롭다 하면 받을 육체가 아무도 없어요. 율법으로 하나님에 갈 수가 없어요. 세상의 종교, 세상의 철학, 세상의 윤리, 도덕, 이걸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은요, 이것이 없으면 무너지기 때문에 이걸 줘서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세상을 이끌어가도록 만든 게 그게 율법이에요. 종교예요. 세상 종교예요. 그러나 그거 가지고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하늘나라의 유업을 얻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의 유업으로 받는 길은 하나님 언약, 하나님의 말씀, 예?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할렐루야. 그 언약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지고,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언약을 믿으니까 의롭다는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순간 나는 의롭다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 유업을 이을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31절 마지막으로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라. 할렐루야. 그래요. 이제는 우리는 율법의 자녀가 아니라 언약의 자녀. 예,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언약으로 구원받고, 율법으로서 의롭다함을 받는 게 아니라 언약을 통하여 의롭다함을 받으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언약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도 그 언약을 믿으면 아브라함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도 이 약속, 이 은혜 믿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서 오늘 주일날 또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하며 주를 찬양하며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